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구글, 애플, 페이스북, 아마존, 지에이에프에이라고 하죠. 이 사 차 산업혁명 관련주, 그리고 코로나 시대 언택트 관련주로 주가가 상당히 급등하던 이런 종목들이 올해 한 칠월부터인가요? 이때부터 급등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횡보하는 이런 조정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대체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올해 중순부터 바이든 후보의 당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죠. 그런데 바이든 후보 진영 측에서 얘기했던 빅테크 기업의 반독점 규제, 뭐 기업 해체 문제 이런 것들이 언급되어 왔기 때문에 이번에 바이든 후보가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주가가 계속 현재까지 눌려가고 있는 거고요. 물론 코로나 백신 개발이 되면서 언택트 수혜주로 자금이 몰렸다가 그게 뭐 다시 콘택트주라든가 아니면 뭐 경기 민감주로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더 이상 주가가 못 오르고 횡보하는 국면에 있다. 이게 가장 큰 원인이겠죠. 그런데 사실 이 빅테크 기업에 대한 규제 문제는 올해 초죠. 거의 삼월 이전에 민주당 경선에 엘리자베스 워런 후보가 등장할 때부터 이미 나왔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사실 새로운 소식은 아닙니다. 근데 막상 이번에 바이든 당선인이 이제 내년 취임에 가까워지면서 미국의 각주에서 빅테크 기업에 대한 반독점 규제를 점점 강화하고 있다. 이게 문제입니다. 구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뉴스처럼 벌써 세 번이나 반독점법 위반 피소를 당하고 있습니다. 스탯카운터의 자료를 보면 구글의 검색 엔진 점유율이 구십이 점 구 퍼센트로 온라인 검색 시장 그리고 온라인 광고 시장에서 막강한 지위를 휘두르고 있다. 이거죠. 일단 독점이라고 하면 제품이나 서비스를 공급하는 기업이 하나밖에 없을 때 이거를 독점이라 그러죠. 그래서 기업 하나가 시장을 마음대로 흔들어서 가격을 변동시킬 수 있다. 그러면 그걸 독점이라고 하고, 과점은 공급하는 기업이 몇 개 있는 거죠. 그런데 사실상 독점과 마찬가지로 그 몇 개 안 되는 기업이 카르텔이죠. 담합을 형성해서 시장을 좌지우지한다면 이거를 못하게 하는 게 이제 독과점 방지인데요. 미국에서는 특히 소비자들은 공정한 경쟁으로 더욱 낮은 가격에 더욱 질 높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공급받을 권리를 보장해 주는데요. 독점이든 과점이든 어떤 기업이 이런 소비자의 권리를 침해했다. 이렇게 판단할 경우에는 어떤 사업부를 매각해라 아니면 기업을 해체해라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빅테크 기업들이 지금 딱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 판단하고 소송에 들어가고 있는 건데요. 구글뿐만 아니라 페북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연방거래위원회가 페이스북이 메신저 시장에서 누리는 독점을 이용해서 소셜미디어 시장의 소규모 경쟁자들을 전부 꺾어왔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인스타그램 그리고 왓츠앱을 매각해라 뭐 이런 소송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스탯카운터의 소셜미디어 시장 점유율을 보면 페이스북이라든가 페이스북이 가지고 있는 인스타그램 등이 거의 한 칠십이 점 구 퍼센트 굉장히 큰 시장을 장악을 하고 있죠. 역시나 아마존과 애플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큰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동일한 소송에 직면해 있습니다. 근데 그림은 지금 미하원의 반독점 소위원회 기구에서 발표한 반독점 조사 보고 자료인데요. 이걸 근거로 반독점법을 아예 개정해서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해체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런 질문을 갖게 되죠. 빅테크 기업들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매수를 할까 말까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런 분들이 있다면 우리는 지금 해당 기업들을 팔아야 될까? 딱 기다렸다가 조정 시 추가 매수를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고민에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럴 때는 여기저기 뉴스를 짜집기하는 내용으로 어떤 전문가는 뭐 승소할 확률이 높다더라, 패소할 확률이 높다더라, 뭐 이렇게 떠드는 건 사실 하등에 도움이 안 되죠. 어떤 게 도움이 되냐? 이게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예측을 할 때는 과거의 유사한 사건들을 돌이켜보면서 미래를 예측하는 게 가장 상식적이고 논리적인 거죠. 물론 그렇게 하는 게 전부 맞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정말 상식 그리고 그 논리죠. 왜냐하면 아무리 대단한 전문가라는 양반이건 아니면 뭐 슈퍼개미라는 사람이 나와서 미래를 예측할 때 논리도 하나도 안 맞는데 그냥 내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 뭐 지금 올라갈 것 같아, 아니면 떨어질 것 같아, 뭐 이러면서 자기 생각만 쭉 늘어놓는 경우가 있죠. 요즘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근거나 논리가 명확하지 않으면 아예 듣지도 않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굳이 그런 사람들이 맞출지 틀릴지도 모르는 뇌피셜을 우리가 들어줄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반독점법에 걸린 기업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이걸 당연히 가지고 왔죠. 우선 가장 유명한 사건은 천구백십일 년이죠. 록펠러 다들 아실 겁니다. 록펠러의 스탠다드 오일 기업을 해체했던 이런 사건입니다. 록펠러는 단순한 사업보다는 독점에서 얻는 이익이 엄청나게 크다, 이거를 미리 간파한 상태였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 정유회사가 지가 갖고 있는 스탠다드 오일 이 주식을 신탁하는 이런 트러스트 방식, 그러니까 한마디로 연합을 구성한다 이거죠. 이런 방식으로 미국 시장의 팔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사실상의 독점 기업을 형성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 연합에 들어오지 않겠다 이러는 기업들은 덤핑이죠. 가격을 미친 듯이 끌어내려가지고 완전히 망하게 만들고, 그리고 철도 부분에서도 차별적인 운송료를 적용하는 등 경쟁사들한테 페널티를 엄청나게 줘서 경쟁사를 하나하나 물리쳐 나갑니다. 근데 미국은 자유경쟁 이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걸 못 봐주죠. 존 셔먼 상원의장이 발의한 반독점법에 딱 걸린 거죠. 그래서 천구백구 년에 법무부의 제소가 있었고요. 천구백십일 년 분할 판결을 받고 스탠다드 오일이라는 엄청난 회사가 서른네 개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럼 주가의 흐름은 완전히 폭락을 했느냐? 그건 아니고요. 천구백십일 년 오월에 분할 이후에 천구백십이 년까지 석유붐이 이르면서 주가가 이상하게 단기간 급등을 합니다. 그 다음에 주당 천 달러에서 주당 사백 달러로 일시에 급락을 하게 되죠. 일단 천구백십일 년에 제가 살았던 게 아니라 여러 조사 자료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게 어떻게 천 달러에서 사백 달러로 뚝 떨어졌는지 요거까지는 조사 자료가 없어요. 근데 어쨌든 구해온 차트를 봤을 때는 그렇더라 이거고요. 그 다음에 에이티앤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자료가 많은데, 에이티앤티는 미국의 통신기업이죠. 지속적인 합병을 통해서 통신산업의 독점을 형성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천구백칠십사 년에 법무부에 걸렸죠. 그래서 제소를 받고 그렇게 장기간 뭐 항소하고 뭐 여러 가지 하다가 천구백팔십이 년에 돼서야 대법원이 결국에 에이티앤티 너네 독점이다, 여덟 개 회사로 분할해라 이렇게 해서 회사가 아주 나눠집니다. 그때 칠십 달러에 이르던 주가가 거의 한 이십 달러 수준으로 엄청나게 폭락을 하게 됩니다. 그럼 사실 여기까지 너무 오래된 구닥다리 케이스라서 법도 많이 바뀌었고 시대도 많이 바뀌었을 이럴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 최신 사례는 없냐? 마이크로소프트 사례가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윈도우라는 독점적인 지위를 이용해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끼워 팔죠. 이렇게 경쟁사 넷스케이프를 완전히 밀어버립니다. 그러다가 소송을 당해서 천구백구십팔 년에 독점금지법 위반 제소를 당했고요. 그로부터 한 이 년 후인 이천 년 사월에 법원에서 두 개 회사로 분리 명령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천일 년에 항소를 통해서 분리 명령을 기각받게 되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이천 년 사월에 법원에서 분리 명령이 나기 전에 뭐 정보가 좀 샜는지 어쨌는지 주가는 이미 좀 떨어져 있었어요. 그 전부터. 그러다가 주가가 더 떨어져서 빌빌거리다가 이천일 년 유월에 분리 명령을 기각을 받았지만 어쨌든 끼워 팔기를 못하면서 주요한 성장 동력이 사라지면서 장기간 주가가 횡보를 했던 이런 사건이 있었죠. 그럼 우리는 이 역사에서 공통점을 한번 발견해보고 미래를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당장의 독점금지법으로 제소가 된다 하더라도 뭐 바로 주가가 폭락하지는 않는다는 사실이죠. 스탠다드 오일부터 에이티앤티, 마이크로소프트까지 당연히 쟁쟁한 변호사를 고용을 했겠죠. 그래서 쉽게 나가 떨어지지 않는 이런 소송이 지루하게 지속된 겁니다. 투자자들 또한 결과를 쉽게 예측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그냥 위에 그림만 보면 마이크로소프트 소송이 굉장히 단순했던 것 같지만 당시 사건 기록을 보면 상당히 복잡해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법무부가 마이크로소프트를 일단 일 차 제소를 합니다. 그 판결에서 일단 합의를 서로 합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칠 년에 합의 내용을 위반했다 해서 이제 이 차 제소가 또 시작돼요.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일부 승소까지 합니다. 그러다가 이천 년 최종 사월이 돼서 분할 결정이 내려지고요. 그땐 또 주가가 크게 하락했으나 또 이천일 년 유월에는 다시 분리 명령이 기각되기도 했죠. 어쨌든 이렇게 소송도 굉장히 복잡하고 양쪽에서 선임하는 변호사도 굉장히 쟁쟁하기 때문에 당장에 뭐 지에이에프에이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반독점 소송에 휘말렸다, 이 이유 하나만 가지고 주가가 당장에 뭐 폭락할 이럴 가능성은 높지 않죠. 통상적으로 한 이 년 정도가 걸렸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아 내가 계속 가져가야 되는지 아니면은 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고민할 시간은 거의 충분하다 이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 사태의 항소 결과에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기존 미국의 판례에서 봤을 때 반독점법의 가장 큰 판단 기준은 소비자가 피해를 입었느냐 안 입었느냐 하는 부분이거든요. 물론 뭐 독점이나 과점적 지위를 가지고 있더라도 오히려 가격을 계속 인하해서 만약에 소비자들이 이득을 얻었다면 판결의 양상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일단 우리는 마이크로소프트 사태의 항소 결과까지 지켜봤으니까 이번에 지에이에프에이 기업들이 소송에 휘말렸더라도 결국에 법원의 판단이 내려지기 전까지는 쉽게 결과를 예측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면 주가의 움직임 또한 이 이슈만 가지고 폭락하진 않는다. 이걸 확실히 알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법원에서 분할 결정이 떨어지면 일단 역사적으로 봤을 때 주가는 무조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법원의 판결이 있기 직전이라든가 이때는 절대 뭐 분할 결정이 안 날 거야, 뭐 이렇게 아니면 날 거야, 이렇게 한쪽으로만 생각해가지고 베팅하는 건 좋은 습관이 아니겠죠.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일부를 매도하거나 아니면 뭐 현금화를 해놓은 상태에서 결과를 보고 뭐 추가 매수를 하든 뭐 이렇게 대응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더 좋은 선택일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전략 구상할 때 이 그림이 가장 핵심이 될 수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윈도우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포함해서 빙이라든가 뭐 엠에스엔 메신저 등 이런 거를 끼어 팔 수 없는 상태가 됐죠. 이에 따라서 구글의 검색 엔진 그리고 크롬이라든가 페이스북 등이 해당 시장의 시장 점유율을 전부 가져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이천십사 년부터 마이크로소프트는 혁신을 통해서 엄청난 주가 상승을 일궈내게 됩니다. 뉴스 기사처럼 지난 이천십사 년에는 그저 윈도우라는 거 요거 하나만 있었던 그런 마이크로소프트라는 기업이 클라우드 전문가 사티아 나델라를 최고 경영자로 취임시킵니다. 변화의 첫 번째는 오피스 삼백육십오라고 여러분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뭐 이런 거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프로그램 많이 사용하실 텐데 불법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았죠. 그런데 이거를 정기 구독료를 내고 구독하면서 최신 업데이트된 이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도록 완전히 변화를 시켜버렸습니다. 사용료를 무조건 지불하게 되었죠. 그러니까 당연히 돈을 벌 수밖에 없고요. 또한 애저라는 clouding 컴퓨터 그리고 클라우드 컴퓨팅 사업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성공을 해가지고요. 현재 마이크로소프트의 매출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오피스 삼백육십오와 클라우드 사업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죠. 반독점 규제에 걸려서 정말 운이 나쁘게 회사가 분할되는 사태가 벌어져서 만약에 일부 사업을 매각해야 하더라도 기업이 그 다음에 어떻게 체질을 개선하는지 이걸 꼭 봐야 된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 볼까요? 그럼 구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웨이모라든가 스테디아, 핏빗, 구글 클라우드, 칼리코, 베릴리, 딥마인드 헬스, 뭐 지브이 등 이게 다양한 성장 산업에 지금까지 투자를 해왔거든요. 마찬가지죠. 마이크로소프트가 변화를 시작한 것은 이천십사 년부터인데 주가의 움직임도 이천십사 년부터 움직였습니다. 왜냐하면 투자자들이 사티아 나델라가 제시하는 이런 비전을 바라보고 함께 투자하면서 회사의 변화를 관찰했던 거거든요. 그렇다면 구글의 경우에도 현재까지 단순 광고 수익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이런 회사가 다른 성장 사업들을 핵심으로 끌어올리기로 만약에 결정을 한 그 시점부터는 주가의 움직임이 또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저의 주관적인 생각일 수 있는데 지에이에프에이 빅테크주들은 일단 한 시대를 장악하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했죠. 어떻게 보면 산업의 성장 구간을 좀 지나왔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요. 주가는 성장 구간에 가장 많이 오르고요. 산업이 어느 정도 성숙 구간에 들어서면 주가가 더 이상 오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부터 주가가 더 가느냐 아니냐의 문제는 이 기업들이 추진하는 신사업을 어느 정도 빠르게 확장시키느냐 이거의 문제거든요. 뭐 지금 당장 반독점법 이슈가 있건 없건 지금 여기부터는 어차피 지에이에프에이 이 기업들도 신사업에서 두각을 내지 못하면은 주가가 어차피 더 이상 오르기 힘든 이런 상황에 놓여있지 않나 싶었습니다. 뭐 그렇다면 어차피 뭐 넘어진 김에 쉬어간다고 여기서부터는 또 다르게 생각할 기회가 필요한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주가가 크게 떨어져 준다면 뭐 그땐 thank you일 수 있겠고요. 주가가 떨어지지 않는다면 그땐 다시 한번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이 회사들이 이제 산업이 성숙 단계로 진입을 했는데 그 다음에 성장하는 무엇인가가 있느냐 없느냐 이거에 따라서 투자를 해야 될지 말지 이걸 결정해야 된다 이겁니다. 자, 혹시 여기까지 보시고도 그래서 뭐 사라는 거냐 팔라는 거냐 이런 의문이 드신다면 그러면 진짜 한 번만 더 돌려보면은 그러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